나은아, 계속해. 괜찮아. 재밌어.
아니야, 왕낭무릎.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지쳤어, 지쳤어. 팬분들 이제 집에 돌아갈 생각에 다들 막막하신가 봐요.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돼요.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이 먼 곳까지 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여기 사셔서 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아무튼 여기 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이 언제나 우선이니까요. 그리고 항상 웃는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희 에이프릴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드릴게요. 사랑해요. 어쩌! <laughs> 여러분! 지쳤어, 지쳤어! 이러다가 지쳐!